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의 내용은 시민단체가 고위공무원 일괄사표 의혹에 관련된 고발을 했습니다. 상식계는 인사운영이라면서 헌법 제칠 조 이 항 취지 위반, 형법 제백이십삼 조, 삼백이십사 조 적용 주장을 하면서 경제, 치안, 재난, 현안 속 인사 공백 초래를 한다면서 신속히 수사를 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. 시민단체 서민민생대책위원회가 감사원, 기획재정부, 금융위원회, 국토교통부, 어, 고용노동부, 행정안전부 등 정부 부처 일 급 공무원의 일괄사표를 종용 수리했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관련자 처벌과 직권남용 강요 혐의로 이십일 일 고발했습니다. 어, 서민위는 이 고발장 과정에서 십칠 일 국정감사장에서 드러난 감사원 내부 상황을 문제 삼았고, 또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일 급 오 명이 가만히 있다가 사무총장과 티타임 후 그만둘게요 하면서 전원 사표를 냈느냐라고 묻자 사무총장이 답변을 회피했다는 점을 들어 피고발인으로 지정, 지목한 최재해 감사원장과 정상우 사무총장 행위가 일방적 강요로 일 급 다섯 명 사직을 유도했을 합리적 의심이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. 또 기재부와 금융, 어, 금융위원회도 이 대상에 포함됐습니다. 어, 정말 좀 한심한 정권 아니겠습니까? 서민위는 구윤철 어, 경제부총리가 구월 중순경 차관보, 예산실장, 세제실장, 국제경제관리 등 일 급 간부 일곱 명의 전원 사표 제출을 본인의 의사에 반한 불이익 처분에 해당할 소지가 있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다른 부처에도 이렇게 일 급 공무원들을 한꺼번에 그냥 날려버리는 이런 무도한 짓거리를 했습니다. 아무리 자기들의 마음에 안 들어도 순차적으로 문제없이 국정을 수행하는데 차질이 안 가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최근에 수많은 각종 사건 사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부는 온전하게 대처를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일 급들을 일괄 사표해서 국정을 혼란시키고 마비시키고 국민들의 불편과 불안을 야기하는 이 무능하고 무식하고 무책임한 이 정권의 실태를 고발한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 의견은 어떻습니까?